대표님 오늘 그 주말에도 나오셔서 강행군 하셨는데 오늘 저기 30대 젊은 친구분들 만나고 또 다양한 직군에 계시는 또 분들 만나고 일정을 소화하셨는데 그 소감이 어떠신가요?
파김치. 대선 후보들은 저런 거 하루에 한 건 정도 이벤트 할 건데 연달아서 지금 이 12시부터 지금 현재 시간 6시 5분 전 한 30분 전까지 한 4시간 반을 이렇게 떠들고 또 이렇게 질문 답변하고 세 개를 따라 했더니만 옛날 오늘 한 4개를 하려 했는데 사람들이 말리더라고.
예.
죽으려고 작정했냐. 3개 하길 잘했어요. 4개 했으면 죽었을 거야. 아유, 옛날 같지가 않네.
뭐 다른 뭐 하시면서 좀 인상 깊었던 거나 또 다른 소감이 있을까요?
그러니까 이제 이 정치인들이 말하는 이렇게 그냥 내지르는 정책이 현장에서는 저렇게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. 근데 왜 정치인들이 말을 함부로 지르고 그리고 또 더 나은 방향으로 세상이 가는 이야기를 하지 않고 저럴까 하는 그런 울분이 좀 치밀었어요.
예, 저도 그 뭐 촬영 이렇게 보조하면서 대표님 오늘 말씀하시는 거 듣고 그러면서 되게 대표님이 피곤하신데도 그 되게 lively한 느낌, 그 생생한 느낌을 저도 전해받았거든요. 다음에 또 향후에 또 그 얘기 이런 만남이 자주 있나요?
외노자 진도를 하고 해야 되고 자영업도 극히 일부만 했을 거니까 자영업도 해야 되고 또 백신과 관련된 지금 피해자나 또 백신 관련해서 부작용을 겪었던 사람, 백신 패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, 또 이런 분들하고도 또 모임도 해야 되고, 그리고 앞으로 이번을 기하로 해서 당분간 이런 모임을 이제 주중 주말 할 것 없이 많이 좀 가져야 될 거다 이런 생각입니다.
오늘 말씀하신 그런 좋은 내용들, 예, 꼭 대통령 되시면 꼭 좀, 예, 지키는 대통령이 되시기를, 예, 개인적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랍니다.
사심이 있으니까 안 지키지, 사심 없는 사람은 그냥 지키는 거예요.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해야지 누구를 위한 정치를 하려고 그걸 한다 해놓고 안 합니까?
예, 또 하나 질문, 약간 개인적인 질문인데, 혹시 그 오늘 그 이야기 나누시다가 그 예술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다들 이제 밥 굶고 아무것도 거의 반백수다 말씀하셨는데 예술계통 쪽에 이렇게 좀 초대하실 또 의향은 있으신가요?
네. 네. 얼마든지. 예, 특히 그 한국의 예술이라는 게 그러잖아도 세상이 좋을 때도 배고픈 건데 근데 세상이 아주 좋지 않고 특히 대면 접촉이 제한되고 그리고 거리두기가 강화되는 데서 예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을 거니까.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.
예.
그래서 뭐냐, 국가가 고용을 창출하는데 예술했던 사람들이 애들 학교에 가서 다 이 방과 후에 뭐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같은 경우에도 좀 이 취미 생활 부분들을 하면서 한 3천만 원 정도 이런 연봉을 받으면 그래도 이런 시기에 견딜 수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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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런 것들도 수만 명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예, 오늘 수고하셨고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예, 바이바이.
컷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했어요.